네, 안녕하세요. 2021년 4월 18일, 4월 16일자로 친환경 ETF ICLN의 추종 기업 구성이 확 바뀌었습니다. 14년 전 런칭을 한 ICLN ETF는 지금까지 약 30개의 기업들을 포함을 해왔었는데, 친환경 테마가 인기를 끌며 ICLN ETF에 돈이 물리자 이 포트폴리오에 포함된 비교적 시총이 낮은 회사들의 지분을 과하게 보유한 것 아니냐라는 점도 지적이 됐고, 그리고 이제는 친환경 회사들이 얼마나 많은데 아직까지 옛날에 그 약 30개의 회사만 포함을 하고 있느냐라는 지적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ETF의 추종 기업들을 약 100여 개로 늘리고 그럼으로써 자연스레 비중도 많은 조정이 있었는데요. 포트폴리오 변경 전 이렇게 플러그 파워, 엔페이즈 그리고 버번드 등 5%에서 6% 정도의 비중을 두었는데, 이제 포트폴리오 변경 후 지금 가장 큰 비중을 두는 회사들은 덴마크의 Vestas Wind Systems라는 곳과 올스테드라는 곳이 7.9% 그리고 6.45%를 이 비중을 두게 되며, 그리고 넥스트 에라 에너지와 fuelcell 등 새로운 기업들도 ICLN 포트폴리오에 신규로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 소식은 3월 12일 S&P가 ICLN의 이런 rebalancing에 관한 윤곽을 보여준 소식을 통해서 처음 알게 되었지만, 이 문서에서는 아직까지 이 절차가 컨설팅 단계라고 나와 있고 최종 결정의 공식 문서는 아직 보지 못한 와중에 ICLN의 포트폴리오를 오늘 확인하니 4월 16일자로 많은 변경이 일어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 리밸런싱 소식은 아직 확정된 소식이 의아하게도 아직 뉴스나 공식 발표는 없는 것 같고, 아직까지 하나 있는 이 관련 기사는 3월 15일 날 파이낸셜 타임스가 보도했던 이런 rebalancing이 있을 것이라는 계획이 있다라는 것에 대한 이런 간단한 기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업데이트된 포트폴리오 구성을 간단히 요약을 해보려 신규 포함된 기업, 그리고 비중을 늘린 기업, 비중을 줄인 기업, 그리고 새로 포함된 한국 기업들도 눈에 띄어 이렇게 색별로 간단히 정리를 했는데요.
뭐 S&P 500에 누구 회사가 들어갔다거나 라는 소식에, 그리고 뭐 다우에서 누가 빠졌다라는 소식에 그런 ETF로 인해서 들어갈 돈과 또 그런 회사들이 빠지게 되면서 나갈 돈 등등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시장이 조금 더 관심을 가질 수 있는데, 그런 면에서 오늘 먼저 신규 포함된 이 기업은 이렇게 진한 초록색으로 이렇게 추가한 기업을 나타내 보았습니다. 꽤 비중 있게 추가된 회사는 바로 pg&E Corporation, ticker로는 PCG라는 회사와 그리고 넥스트 에라 에너지, ticker로는 NEE가 있고, 그리고 비중이 조금 낮지만 징코 솔라라거나 아니면 퓨어셀도 신규로 추가된 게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연한 초록색으로 지금 표시가 된 솔라엣지나 선런은 리밸런싱 이중에도 원래 예전에도 포함이 되어 있었지만 rebalancing으로 비중이 조금 늘었고요. 그에 반해 플러그 파워나 시니 솔라는 비중이 줄고, 특히 플러그 파워는 아까 전에도 보여드렸다시피 예전 포트폴리오에서는 6%가 넘는 비중으로 포트폴리오 최대를 차지하고 있었지만 지금은 3%대로 비중이 줄었네요. 그리고 한국 기업들도 포함이 된 것이 눈에 띄어 하늘색으로 표시를 했는데, 이렇게 뭐 두산 퓨어셀은 원래 이 ICLN이 포함이 돼 있었고, 그것과 다르게 한화솔루션이라던가 아니면 유니슨, 그리고 뭐 CS윈드, 그리고 현대에너지솔루션이 새로 포트폴리오에 포함이 된 것으로 보이고, 그리고 아까 이 S&P가 말했던 그 컨설팅 절차에서 신성이나 동국 등은 이름은 올렸으나 4월 16일자에는 포트폴리오 이름을 올리지 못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네, 2021년 4월 18일 오늘은 ICLN의 포트폴리오 rebalancing과 그리고 30개의 기업에서 이제 100여 개의 기업을 추종하는 ETF로 탈바꿈을 한 소식, 그리고 그로 인해 일어난 이런 비중들의 weighting의 차이와 변화에 대해서 조금 간략히 요약을 해보았습니다. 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